안녕하세요. 전공수학 김동희입니다. 어, 오늘은 어, 군론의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음, 좀 출제의 가능성이 있는 그런 유형에 대한 문제를 개발을 해본 건데요. 어, 뭐 숫자가 들어와 있을 경우에 푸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좀 일반적으로 이렇게 돼 있을 경우에 이제 푸는 방법이 조금 다른 유형이 되겠습니다. 어, 왜 그런지는 제가 이제 풀면서 설명을 해 드리고요. 어, 자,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정수 에이비가 있어요. 근데 이제 B는 이제 영이 아니에요. 어, 아벨군, 이런 아벨군이 있는데 이게 이제 어떤 정수 K에 대해서 어, 저런, 그쵸? 자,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주어진 군이 아벨군이 G cross G를 A, B로 생성된 부분군, 이 부분군으로 quotient한 이런 군이 되겠습니다. 아벨군이죠, 다시. 근데 아벨군의 이제 구조 정리에 의해서 이거는 뭐 적당한, 그쵸? 지금 이제 G cross G를 quotient를 했으니까 뭐 지엔 cross 지엠 이런 군 중에 하나하고 이제 동형이 될 건데요. 그쵸? 아니면 이제 G cross 지케이나 지금 문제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쵸? 어, 자, 그런데 이것이 이 문제에서는 G cross 지케이, 이 K를 이제 찾아야 되겠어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어 먼저 이제 에이비가 숫자로 돼 있는 경우에 해당하는 그런 과정을 한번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 아벨군은 이 G cross G라는 이런 자유 아벨군이죠. 자유 아벨군을 이런 원소로 생성된, 즉 요게 이제 relation의 역할을 하겠는데요. 요 relation으로 이제 mod out을 한 그런 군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군을 표현하는 표현 행렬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죠. 근데 이제 생성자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표현 행렬은 행이 하나인 그런 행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것의 이제 표현 행렬을 보면, 자, 표현 행렬은 이렇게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그냥 말 그대로 어, 성분이 에이비, 어, 요런 성분을 가지는 그런 이제 개수를 가지는 어, 그런 벡터들로, 벡터라고 하면 좀 이상하지만 어, 그런 원소들, 이런 coordinate, 그러니까 좌표가 에이비인 이런 성분을 가지는 이런 그 원소들, 원소들을 가지고 생성된 그런 부분군으로 quotient를 했다, 이런 뜻이 되겠어요.
자, 그런데 이제 요거를 숫자를 좀 줄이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작업을 할 수 있냐면은 어, 여기에다가 이제 뭐 둘 중에 작은 게 있을 거예요. 그쵸? 지금 B가 영이 아니라고 했는데 A가 영이면은 뭐 바로 끝나는 문제고요. A가 영이 아니면은 어, 이 B를 가지고 이제 A를 나눌 수가 있겠죠. 그쵸? 그래서 이제 우리가 A가 만약에 B로 나눈 몫이 Q고 R이라고 했을 때 이것이 표현하는 그, 그 아벨군, 아벨군과 A를 R로 바꾼 어, 이러한 군이 표현하는 아벨군이 동형이 되겠습니다. 그쵸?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런 과정을 쭉 거쳐서 가면은 결국에는, 그쵸? 여기 지금 하나의 원소를 다른 원소로 나눈 나머지로 바꾸고, 또 이것이 영이 아닐 때 이 원소를 다시 이 원소로 나눈 나머지로 바꾸고, 이것은 유클리드 알고리즘에 해당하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한쪽은 영이 되고 한쪽은 D, 어, 요런 꼴의 그 군을 얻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표현을 얻을 수가 있겠어요. 여기서 D는 당연히 이제 A, 그래서 요 과정은 유클리드 알고리즘이고, 그리고 이 D는 A와 B의 지씨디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원소를 또 저렇게 표현을 했으니까 우리가 지씨디를 쓰도록 하죠. 지씨디, 에이비 이렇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어, 이 행렬이 표현하는 아벨군은 어떤 모양이죠? 이 행렬이 표현하는 아벨군은 G cross G를 영, D로 생성된 이런 부분군으로 mod out한 그런 아벨군이 되겠죠. 따라서 이것은 G cross 지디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되는데 어, 물론 우리가 이제 이 과정을 이렇게 해서 표현을 할 수도 있지만, 음, 자, 그래서 일단 답은 K는 이제 K는 D가 되겠고 G cross 지디하고 이제 동형이 되겠다. 근데 이제 어, 요 형식 말고 우리가 이 과정을 정확하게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을 한다면은 그 결과로 동형 정리를 사용해서 좀 간단한 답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어, 사실 그 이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답을 이렇게 작성한다는 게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죠. 그래서 곧바로 동형 정리를 찾는 방법을 한번, 그러니까 곧, 곧바로 어, 동형 정리를 이용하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다시 원래 문제로 돌아와서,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G cross 지디라는 거는 예상을 할 수가 있는데, 어떻게 하면은 이런 것을 표현하는 그런 어, 군 준동형 사상을 찾을 수 있을지 생각해 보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군 준동형 사상을 쓰려면은 G cross G에서 G cross G D로, D는 여기서 지씨디에이비. 자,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 지금 B가 영이 아니다라는 조건이 주어진 이유도 알 수 있겠죠. 지씨디를 계산을 하려면, 지씨디가 정의가 되려면은 적어도 두 원소 중에 하나는 영이 아니어야 됩니다. 그건 여기서 지금 B라고 딱 집어서 영이 아니라고 얘기를 해준 상황이고. 자, 그러면 이제 G cross G에서 이렇게 가는데 우리가 map을 어떻게 잡을 것이냐, 이걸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죠. 여기에 있는 X, Y를 적당히 보내가지고 kernel이, kernel이, kernel F가 에이비로 생성된 이런 부분군이 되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그쵸? 그러면은 이 kernel에 들어있는 X, Y를 꺼내면 어떤 모양으로 생겼을까요? X는 에이티, Y는 비티 이렇게 생겼겠죠. 그쵸? 그런데 여기서 그 우리가 좀 더 이 지씨디하고 관계성을 관찰을 하기 위해서 얘를 이렇게 두지 말고 A prime D T로 둡니다. 여기도 B prime D T로 두죠. 자, 이렇게 하면은 엑스, Y의 관계식은 일단 처음에 보이는 게 뭐냐면은 B prime의 X 마이너스 그 다음에 A prime의 Y, 이게 영이 된다라는 거죠. 그죠? 자, 그런데 이것만 가지고는 그 엑스, Y의 관계를 잘 표현할 수 없어요. 우리가 처음에 아예 처음부터 이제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뭐 비엑스 마이너스 에이와이가 영이다. 어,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그건 어차피 reduce 하면 요거랑 똑같은 조건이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x와 y에 대한 비율만 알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단순히 비율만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 A'에 곱해진 게 D의 배수여야 되고 B'에 곱해진 것도 D의 배수여야 됩니다. 이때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제 지디를 이용을 해야 되죠. 이 지디로 엑스, Y를 잘 조작조작해서 어, 이 뒷부분 A' 뒤에 붙어있는 부분이 노출되도록 만들어야 돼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A', B'이 서로 소죠, 지금. 서로 소. 이때 우리가 이제 배수 정리를 활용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배수 정리 다시 한번 보면요. 여러분들 다 잘 아시는 정리, 정리지만 어, 일반적으로 이제 유클리드 어, 정력에서 어, 유클리드 정력에서요. 그쵸?
어, A와 B가 서로 소일 필요 충분 조건이 유클리드 정렬 R이라고 하겠습니다. R에서 A와 B가 서로 소일 필요 충분 조건이 어떤 유브이가 존재해서 에이유 플러스 비브이 일이 된다는 거죠. 그쵸? 어, 좀 더 그 일반적으로 이야기를 하면, 일반적으로 이 최대 공약수 지씨디, 물론 이제 에이비의 영, A는 영이 아니거나 B는 영이 아닐 때 얘기예요. 또는, 그쵸? 지씨디 에이비는 집합 에이유 플러스 비브이 유브이는 R 상에서 에서 유클리드 함수값이 가장 작은 것이다. 값이 최소인 영이 아닌 원소가 된다. 이것이 어, 배수정리입니다. 정수에서 보면 당연하죠. 정수에서 보면은 그냥 이거 이제 양수인, 양의 정수인 것들 중에서 제일 작은 게 그게 최, 그 최대 공약수 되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내용을 어, 오늘은 증명하지 않겠지만 잘 기억을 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말이죠. 우리가 이제 A prime, A prime U는 B prime V, 아, A prime U 플러스 B prime V가 일이 되는 이런 유브이를, 정수 유브이를 찾을 수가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걸 노출시킬 수 있냐, 얘를, 디티를. 그냥 이렇게 하면 됩니다. 뭐냐면은, 그쵸? 유엑스 플러스 브이와이. 이게 뭔가요? 이게 디티죠. 그죠? 아, 디티. 아, 그렇죠. 그쵸. 이게 디티죠. 그쵸? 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느냐? 엑스와이를 이렇게 보내주는 거죠. 여기를, 뭐, 여기는 b prime x 마이너스 a prime y, 그리고 이쪽은 ux 플러스 vy 이렇게 보내주는 겁니다. 이렇게 보내주면, 그러면 이제 kernel 계산을 해보죠. 다시 kernel 계산해보면은, 자, b prime kernel 어, x, y가 kernel f에 들어간다. 이건 뭐냐면은 b prime x 마이너스 a prime y가 영이고, 그리고 ux 플러스 vy가 뭐란 얘기예요? 아, 이게 mod, 그러니까 지디에서 영이니까는 mod D에서 영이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요 식을 풀면 A prime, B prime 서로 소니까는 B prime X는 A prime Y가 되려면은 뭐가 돼야 돼요? Y가 B prime 배수가 돼야 되겠죠. Y는 B prime T. 그리고 대입해주면은 X는 뭐가 됩니까? A prime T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요 식에 대입을 하게 되면은 자, UX A prime T 더하기 브이와이 V B prime T 이것이 UA prime 플러스 브이비 prime의 T인데요. 이게 일이죠. 이게 일. 이게 T예요. 이게 영 mod D니까 따라서 엑스와이는 어떤 형태가 됩니까? X는 A prime D. 아, 그러니까 T는 뭐예요? T는, T는 그러니까 에스디죠. 에스디. 그래서 A prime DS. 이거는 에이에스. Y는 B prime DS. 요거는 BS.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이 조건하고 이 증명 끝이죠. 왜냐하면 이 조건하고 뭐랑 동시다? X, Y가 에이비로 생성된 부분군에 들어갈 조건과 동시다. 그러면은 이제 동형 정리에 의해서 어떻게 됩니까? 칠판을 다 썼으니까 여기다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따라서 동형 정리에 의해서 G cross G mod kernel F kernel F가 뭐랑 동형이 되나요? G cross 어, 지디, 아, G cross 지디죠. 왜냐하면 이게 이제 전사, 어, 전사가 되는 거는 제가 말씀 안 드렸는데 전사가 됩니다. 그쵸? 전사가 되는 거는 풀면 되죠. 그쵸? 예. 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사가 되는 거를. 이게 전사 사상이 되는 이유는 뭡니까? bx, b prime x 마이너스 a prime y. 이게 전사가 되도록 하는 게 이게 지금 a prime, b prime을 선택해야 되는 이유기도 해요. 그렇지 않으면 D의 배수가 될 테니까. 이거는 t. 그 다음에 어, ux 플러스 vy는 뭐 t. 아, t 여기 썼나요? 다른 문자 뭐 없을까요? P, Q. 그런데 여기서 b prime 마이너스 a prime 그 다음에 uv 엑스와이가 피큐인데요. 피큐는 아무 정수라 상관없어요. 아무 정수라 상관없어요. 이걸 풀어주면은 결국은 뭐가 됩니까? 얘, 얘가 이제 역행, 이게 풀 수 있냐, 이게 역행렬이 있냐는 거죠. 근데 이거 역행렬이 있죠. 왜? 이게 행렬식이 얼마예요? 행렬식이 일이잖아요. 그쵸? 행렬식이 일이니까 당연히 이거 역행렬이 존재하는 거예요. 이런 걸 우리가 unimodular라고 하죠. 이거를 양변에다가 역행렬을 곱해주게 되면은 엑스와이에 대한 표현을 얻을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이 Q는, Q가 이제 그, 어, 지디에서 정의가 됐을 때 엑스와이도 잘 정의가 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게 되는 거죠. 그쵸? 전사고, 그러니까 전사니까. 그리고 이제 얘는 뭐랑 동치인가, 아, 동형인가요? 당연히 이제 kernel F가 우리가 이렇게 된다는 걸 증명을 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제 이 문제가 해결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이제 제가 이제 그 어, 지금 문제풀이 시간을 통해서도 어, 문제풀이 수업에서도 이 그 표현 행렬이라든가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부분 잘 학습을 하셔서 이런 문제를 잘 푸실 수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